아, 꽃다님들 <laughs> 이제 저는 연탄난로와의 긴긴 여정을 올해는 끝내려고 합니다. 어, 대전은요, 어, 그 날씨가 <coughs> 어, 내일부터 이제 영상이에요. 근데 뭐 제 생각에는 영하로 올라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아서 일단은 잠정적으로 어, 연탄난로를 오늘 음, 이렇게 이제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. 아, 진짜 <laughs> 여러분 너무 힘든 것 같아. <laughs> 어, 저희가 여기가 그 저기가 되거든요. 그 여기가 개발이 돼서 보상이 들어가는데 어 인제 보상이 인제 들어가고 그게 인제 뭐 뭐 몇 년 안으로 되는데 글쎄요. 아우, 그냥 내년에라도 진짜 연탄난로를 안 떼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요. 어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도 이렇게 어 힘든 것 같습니다. 연탄난로를 한다는 게 힘들고, 음 하지만, 하지만 연탄난로가 여러분 뭐가 있냐면 저기 그 습을 말려, 겨울에 습을 말려주는 데는 정말 최고예요, 최고. 네, 이제 닫을게요. 어, 닫고 제가 이제 아이고, 그래서 진짜 이 긴긴 여정인데 오늘로써 이제 <laughs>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. 얘네들이 이렇게 하엽도 정리를 해놨는데도 지금 아직 정리도 못하고 있어요. 이게 뭐 하우스 일이라는 게 그렇죠 뭐 여러분. 어, 지금 계속 어, 일이 많으니까. 어, 그런데 아까 제가 설명했지만 어, 겨울에 이렇게 선전을 해서 어, 이 많은 다육이들이 물론 죽은 아이들도 간혹가다 있지만 정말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죽지 않고 제 곁에 이렇게 지켜줘서 너무 어, 감사하다는 그런 말을 어, 다육이들한테 해주고 싶어요. 음. 영원한 저의 그 친구 같은 이 에, 다육이들, 진짜 즐거울 때나 즐거울 때나 아니면 슬플 때나 항상 제 곁에서 지켜준 다육이들. 그리고 어, 제가 돼지띠인데요. 참 어려운 일들이 많았었어요. 음, 저, 제가 어, 이 정말 <laughs> 가정주부였다가 그냥 뭐 이런, 이런저런 얘기 <laughs> 에, 가정주부였다가 제가 그 예전에는 어, 결혼하기 전에는 직장을 다녔지만 정말 이 가게를 차린 건 처음이었거든요. 다육이. 가게를 차려서 정말 여러분 이거, 이거를 맨땅에 헤딩을 했어요. 맨땅을 헤딩을 해서 어, 이렇게 끌고 왔는데 음, 정말 자본이 없는 상태에서 맨땅에 헤딩을 했어요. <laughs> 맨땅에 헤딩을 해서 이만큼 이제 제가 끌고 왔는데 그 어떻게 또 이렇게 세월이 흘, 흘러갔는지 모르겠어요. 정말 세월이 와 이렇게 금방금방 흘러갔네요. 대전은 이제 지금 날씨가요, <clears throat> 영상의 기온을 어, 예고하고 있어서 어, 이제는 제가 어, 일이 또 많습니다. 어, 뭐 이제 주변 정리도 해서 이제 노지에 다육이들 내놓을 것, 내놓을 것도 많고요. 그리고 다육이 이제 심어야 되는 것들이 많아요. 어, 또 다육이도 심어야 되고 뭐 하우스 다육이 하우스 일이라는 게 그렇죠. 뭐 어, 참 일이 많아요. 많지만 어, 이 다육이들이 우리한테 주는 이 기쁨들이 크기 때문에 그거를 감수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좀 연탄을 어, 떼는데요. 어, 다 이제 일찍 다 해서 오늘 좀 일찍 집에 가서 쉬고 내일 어, 여러분들과 또 소통하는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요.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늘 감사합니다. 내일 찾아뵙겠습니다. 행복하십시오.